음, 신라젠 법정관리 이렇게 쳐봐봐. 그러면은 에이아이가 딱 이야기해줘. 신라젠은 현재 법정관리가 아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상장 폐지 위기에서 벗어나 거래가 재개되었고 경영 정상화 단계에 있습니다. 라고 되어 있어, 안 되어 있어? 에이아이가 아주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해 주잖아. 그런데 오늘 어, 닉네임 이름을 안 부르겠다. 왜? 여기하고 비슷하거든. <laughs> 성령이랑 비슷한 이름을 가져가지고 내가 어, 그 닉네임을 안 부르겠는데, 일단은 법정관리에 들어간 게 아니라 상장 폐지가 될 위험에 처해져 있었지만은 아니라는 거야. 재개가 되어 가지고는 경영 정상화 단계에 있고, 그리고는 어, 과거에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